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이 이 비트토렌트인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최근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트론의 대표 저스틴 선이 부산의 벡스코에서 열리는 블록체인 Work in 부산에 참여를 했었죠. 이 연설에서 중국의 블록체인 대표로 참여를 한 거거든요. 우리 저스틴 선 형님 한국에 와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전에도 본인 트위터 계정에 언급을 했었던 것처럼 이제는 블록체인 시장의 확장을 미국이 아니라 한국 국민과 함께 해야 한다. 왜냐? 한국은 미국 다음으로 블록체인 산업이 가장 발달을 했으니까. 여러분, 중국과 미국이 서로 사이가 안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는 한국이랑 협력을 해서 미국의 지배력을 따라잡겠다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중국 테마 코인들이랑 한국의 김치 코인들 상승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저스틴 선 한국 갔다 온 이후로 곧바로 저스틴 선 자회사 대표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이요. 세계적인 글로벌 자산가들의 순매수 일 위 코인으로 등극을 했고요. 뭐 세력들이 돌아올 것이다. 재단 매집이 끝났다. 중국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다. 전문가들이 내일부터 미친 상승이 나올 거라고 하잖아요. 자, 업비트에서 비트토렌트 차트 보게 되시면 이십일 년도 알트코인 중 단연코 엄청난 상승 보여줬던 코인이죠. 지금 현재 모습 보게 되시면요, 여러분 완전히 바닥 구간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질 숫자도 없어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뉴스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바닥 구간에서 이전과는 다른 크기의 거래량이 터진다라는 건 글로벌 기관 세력, 코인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이십일 년도 수천 프로짜리 상승이 나오기 전에도 보게 되시면 이때도 바닥 구간에서 이전과는 다른 크기의 거래량이 터졌다가 기관 투자자들 물량 매집 끝나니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단기간에 폭등 나오잖아요. 지금도 그때 모습이랑 완벽하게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 뭐 비트토렌트 물려 계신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신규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지금이 매수 타이밍 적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